체력이요? 아, 벌써부터 넉다운이신가요?
못 뽑다가. 여러 번 하시네.
하하, 아주 간단한 건데 참 어렵게 생각을 하십니다. 하하, 왜? 저 영길 목수님, 잠깐만, 이성재 목수님도 한번 와 보실래요? 이제 저걸 붙이고 나시면 이제 이거 연습하실 거거든요. 왜 이걸 연습을 해야 되느냐 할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보세요. 우리 권 목사님께서 여기다가 이렇게 다루키를 들어대셨습니다. 이걸 왜 들어대셨을까요?
쪽 붙이려고.
그죠? 왜냐면 지금 보세요. 석고보드가 이거 아니죠?
가운데 쪽, 네, 가운데 쪽.
저거 얘 때문에 얘를 지금 붙여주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저쪽도 안 남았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어찌되었든 요렇게, 야, 이거 우리 같이 키 작은 사람들 붙이기 힘듭니다. 이렇게 붙여 나오실 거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석고 조이는 연습을 하실 건데, 만약에 다루끼를 이렇게 되실 것 같으면 굳이 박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무조건 석고를 붙여놓으세요. 그냥
예.
붙여놓고 나서 석고에다가 얘만 박아주시면 돼요.
아, 얘를 굳이 이걸로 박지 말고 석고를 달아놓고 끄트머리 가서 거기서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냐면
예.
얘도 지금 넣으신 거죠. 새로 넣지 마시고 이제 뭐냐면 다루기를 하지 마시고 석고를 잘라가지고 요 안에다가 넣고 박아주세요.
예.
그리고 다음 석고 붙일 때는 그냥 박으시면 돼요.
아, 석고를 잘라서.
예, 그래서 이제 요걸 하고 뜯으실 거예요.
예.
뜯고 쪼가리 가지고 붙이는 연습을 할 건데, 쪼가리에 보신 거죠? 쪼가리로 이제 석고 쪼가리들을 이제 이어서 붙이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이게 필요성인 거예요. 다음부터 이어서 나갈 건데 이걸 쓰실 필요가 없고 석고 쪼가리 가지고 붙여서 가실 겁니다. 석고 조인 연습을 하시고, 그러니까 이걸 다 만들고 나서 다시 뜯고 원장 갖다 놓고 쪼가리 가지고 이제 퍼즐처럼 붙여나가는 작업을 하실 겁니다.
된다?
예, 이거 우리 이제 석고 조임이라고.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저도 이해가.
예. 네.
자,
이게 지금 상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이 있는데
그러면 저 거목님 요거 하나 붙여놔 보실래요? 요거 하나 붙여주시고. 자, 그렇죠. 지금 이제 이게 정말 중요해요. 현장 가서는 이게 무조건 이렇게 써집니다. 현장에서는 현장을 안 가본 사람들은 말을 하지 마십시오. 네, 그렇죠. 일단 붙여놔 보세요. 무시하시고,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냥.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고목님 여기서 우리가 붙여 나가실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런 형태로 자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 안 돼요. 무조건 길이 방향으로 가실 건데 여기서 조건은 이거까지는 가야 돼요.
네.
여기서 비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비버리면
음,
넓은 쪽으로 비면, 예,
또 잡아야 돼.
음.
넓은 쪽으로 비지 말라.
그래서 여기서 가실 때 무조건 끝까지는 여기는 걸려야 돼요.
그래야지 붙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양 옆으로는 걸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길이 방향으로 붙이는 거예요. 가로 방향으로 붙이시면은 일이 많아지고 안 튼튼해진단 말이에요. 하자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붙여보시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다음에 다시 이 방법으로 가실 건데 일단 한번 붙여놔 보세요. 일단은
아, 지금은 사실 쏘면 그냥 떨어지겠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붙이는 게 의미가 없겠네, 지금. 지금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한쪽밖에 못 붙잖아.
여기도 살짝, 살짝 걸쳐지고 이쪽 한쪽
그렇죠. 그래서 이 석고도 보시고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재단하고 어떻게 붙여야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붙이시면 힘이 안 걸리고 일이 많아지고 지저분해지고 안 돼요. 그래서 쪼가리로 가야 될 부분이 있고 어느 정도까지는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그 길이로만 붙여놓으면 어떻게 하실 건데? 옆에 잡아주는 게 없는데.
차라리 쪼가리로 한꺼번에 이렇게 완장으로 잘라버려.
거기 차라리 이렇게 옆에서 걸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라리.
그렇죠. 차라리 이렇게 노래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러니까 저기 없으면 그렇게라도 그렇게 잘라.
그렇죠. 지금 저 방법은 무조건 안 됩니다.
안 되는 방법이에요.
예.
예.
네.
한쪽이 안 걸리니까.
그렇죠.
예.
지금 우리 선배 목수님께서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몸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실상인. <laughs>
그렇죠. 아, 역시 우리 권목사님 훌륭하셔. 몸소 보여주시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 근데 지금도 두 분도 이제 뭘 해야 되냐. 원장을 붙이고 나서 끝이 났으면 다시 뜯어서 이제 쪼가리 가지고 이제 조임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조임.
쪼임, 예.
예.
쪼임.
그게 이제 보면 무조건 석고 쪼가리 갖다 놓고 무조건 그냥 두 장 두 장 딱 붙여줘야 돼요. 이게 몸이 이거입니다.
예. 근데 그게 아직 이해가 안 가서 두장두장 어떻게 보면.
아, 그래서 와, 이거 어째야 되나? 그러면 요 다루기, 요거 한번 빼보실 수 있나요?
이거는요?
예, 예, 번호. 예, 이걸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니까, 이해를. 거기서 갑시다.
아, 역시 good입니다. 역시. 자, 그럼 이제 뭘 연습을 해야 되느냐 하면 아니죠. 그것도 대충 자 자질하지 마십시오. 지금 요렇게 길이를 봤으면 크게 중요치 않습니다. 그냥 대충 뭐 못만이 상관없습니다. 못만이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자 보세요.
그건 이해 가는데, 예.
중요한 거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박아 놓으시면 돼. 그 다음에 들어갈 때 여기다 그냥 박으시면 돼.
그럼 각재가 필요 없다. 그 얘기군요.
각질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거 언제 자르고 언제 하고 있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자르고 나면 흔하게 남는 거란 말이에요.
네.
최대한 좀 이렇게
한 방에 이해. <laughs>
네.
하박이 해야 되나요?
예. 아니, 이거를 이렇게 붙인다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석고가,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게 이렇게 이어붙을 겁니다. 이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예.
근데 우리는 뜯어낼 거기 때문에 본드 칠을 안 하는데, 다음에 만약에 현장에서 할 것 같으면 본드 칠하면은 얘가 이 두 장을 꽉 눌러준단 말이에요.
현장에서는 본드
네.
아, 아, 탁
이게 이제 우리는 석고 조임이다.
아, 네.
아시겠죠? 요렇게. 그래서 이거 뜯어내고 나서 이제
근데 이쪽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짧은 쪽은. 긴 쪽은 아까처럼 양쪽을 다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조임을 하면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임을 못 하니까.
힘도 안 잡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길이 방향은 무조건 잡아주는 거고.
그러니까 길이 방향은.
네.
예.
그렇게 중간에 우리가 무조건 450 공간은 기본적으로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은 잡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저기 하는 거를 쫄대를 댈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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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대로 되면 힘이 안 받치죠.
예.
얘가 이렇게 쳐져 버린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 무조건 끝까지는 가주셔야 돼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인 해가지고 저만큼 갔다.
네. 여기서 다시 쪼가리 하나 넣고 끝.
네, 쪼가리 넣고 조인 해준 다음에 붙여서 끝.
끝.
아, 네.
이제 그걸 연습을 해서 오늘은 완전히 그걸 익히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이해하셨죠?
네.
예. 아, 훌륭하십니다. 역시, 예, 정말 황금 같은 교육. 아. 그러면서 담배 한 대 태우고 안 하십니까?
네.
이렇게 열정을.